안녕 대휘. 어, 나옵니다 이제. 안녕하세요. 지금 저희는 월드 투어 호주에 와 있는데요. 저희가 이틀 정도 쉬는 시간이 있어서 이렇게 밖에 나갔다가 워너블 생각나서 들어오게 됐습니다. 대휘야 보고 싶었어. 저도요. What is your favorite thing about Australia? 오스트레일리아에서 가장 재밌었던 일이 뭐냐? 아, 제가 어제 되게 많은 걸 했어요. 우진이 형이랑 지성이 형이랑 엄청 많은 걸 했는데 제가 사진을 보여드리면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린도 보고 원숭이도 보고 고릴라도 이렇게 있다고요. 안 보이겠지만 이렇게 고릴라도 있었고 엄청 저는 동물원을 유치원 때 가보고 진짜 오랜만에 갔었어요. 형들이랑 또는 처음 가보는 거였는데 굉장히 재밌었어요. 저희 그 그래피티 street이 있더라고요, 호주에. 거기에 저희 그래피티가 있다는 소식을 듣고 어 뭐지? 다음 장소로 넘어가는 길에 갔어요. 그래서 이렇게 멋진 사진들을 찍었죠. 이건 미공개 컷이에요. 아마 공카에도 올렸었는데. 그리고 나서 저희가 놀이공원을 갔어요. 그 이름이 뭐였는지, 루나파크라는 놀이공원을 갔는데, 한국에서 이제 사실 데뷔하고 나서는 놀이공원을 잘 못 가서 어, 여기 와서라도 가봐야겠다 해서 갔는데 놀이기구 얼마 없었어요. 그리고 놀이기구도 얼마 없었고 지은 지 너무 오래돼서 조금 살짝 월미도 스타일의 <laughs> 그런 놀이동산이었는데 엄청 우박을 맞으면서 얼굴이 따갑지만 그래도 재밌게 우진이 형이랑 탔던 것 같아요. 직접 feed, feed가 뭐지? 이렇게 밥 줄 수 있는, 이렇게 먹여줄 수 있는 그런 곳을 데려다 주신다 그래서 가서 캥거루랑 이렇게 사진도 찍었어요. 이쁘죠? 엄청 그거 nice했어요. 대휘야 유유, 저한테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 다시 만나? 다시 만나 얘기가 많은데요, 여러분. 제가 다시 만나 behind story를 살짝 알려드릴게요. 다시 만나가 사실 그렇게 아련한 곡은 아니었어요. 원래는 엄청 밝은 비트에, 원래 이런 비트였어요. 그때 다시 만나 팡. 원래 이런 거였는데 뭔가 연습생 분들의 마음을 더 잘 담으려면 비트를 바꿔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편곡을 다시 만졌고요. 불러달라는 분이 많으셔가지고 조금 불러드릴까요?
추운 겨울이 지나고 우리 약속했던 계절 사랑해줬으면 해도 공개됐고 Done도 공개됐으니까 많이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해줬으면 해. 네가 나를 사랑해줬으면 해. 음, 끊겨요. 아, 그리고 오늘 캥거루 고기 먹고 왔어요. 캥거루랑 이렇게 사진도 찍었어요. 이렇게 캥거루 고기 되게 맛있는 식당에서 먹고 왔습니다. 헉, 댓글이 너무 많아요. 너 다 끊긴다 그러네. 음, 계속 끊기면 나중에 다시 만나요, 우리. 나중에 다시 만나. <laughs> 너무 끊겼나봐요. 미안해요.